라고 하는 지역이 타 지역에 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는 건 맞아요. 만약에 조정을 받아서 조금 내려갈 거라고 예상이 되면 떨어질 때는 되려 좀 덩치가 큰 애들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사연자님은 어떤 부동산이 고민이 있으신가요?
곧 아이도 태어날 예정이고 이제 좀 지금 현재 25평 당산 근처에 거주하고 있는데 집을 넓혀가지고 이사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뭐 근처에서 움직일지 아니면 좀 더 이동을 해서 좀 투자 가치가 있는 쪽으로 더 가봐야 할지 이런 게 좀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딱 두 개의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당산이냐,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느냐, 기존대로 25평형에 사느냐, 넓혀서 30평대로 옮겨가느냐. 그죠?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저는 더 우선순위가 뭐였느냐면 편리한 걸 우선으로 둘 거냐, 자산이 좀 더 불리는 쪽으로 포커스를 둘 거냐인 것 같아요. 솔직히 모든 분들은요, 살기도 편해야 되고 직장 출퇴근도 편해야 되고, 그런데 집도 가격이 올랐으면 좋겠다, <laughs> 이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솔직히는 이 두 개의 그 요건을 가진 이 아파트를 구하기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어느 게 더 좋을까요가 아니라 도저히 못하겠는 건 뭐예요? 라고 얘기를 드려요. 1억이 오를 수 있는 아파트가 있고 5천밖에 못 오를 수 있는 아파트가 있는데 5천이 못 오른 게 더 가슴 아파요? 아니면 출퇴근을 그 2시간씩 더 하는 게 나아요? 이거에 대한 고통을 비교를 하라고 해서 어떤 게 더 감내할 수 있는지 그거를 선택하도록 하거든요.
저 같으면 투자 쪽을 좀 더 비중을 둘 것 같은데 와이프는 동의하지 않을 것 같아서.
<laughs> 와이프께서 임신을 하셨는데 2021년도부터가 이제 어찌 보면 아이 한 살이라고 치면 솔직히 우리가 생애 주기별로도 부동산을 좀 검토를 해야 돼요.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집을 보유하고 있다가 팔을 때쯤에 학교를 전학을 가야 된다거나 이런 사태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초등학교 딱 들어가는 시점에 첫 단추를 딱 끼우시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3년 터울로 가니까.
음,
근데 제가 왜 굳이 3년을 기준으로 잡는 거냐면 비과세 혜택을 잡으셔야 되잖아요. 2년 동안 거주하셔야 되고 3년 보유를 하셔야 돼요. 아이 초등학교 들어가는 그 시점까지 8년이 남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단추를 잘 끼우려고 노력을 좀 하셔야 되는 거죠. 처음에 살았던 집을 이제 항상 사실 때는 뭔가 굉장히 이렇게 심사숙고해서 집을 고르려고 노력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그러지 마시고 앞으로도 나는 집을 적어도 두세 번은 더 갈아탈 거야 라고 생각하시고 정하세요. 그래서 너무 완벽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까 우리 두 개 고민을 하나하나 이제 생각을 해볼 건데요. 평수를 넓히는 건 저는 조금 반대예요.
어,
저는 왜 25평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었느냐면 시기적으로 이제 상승기가 있을 때는 작은 평형들이 먼저 올라요. 왜냐하면 금액대가 좀 작고 살기 좋으니까요. 어느 정도 꼭지를 찍고 만약에 조정을 받아서 조금 내려갈 거라고 예상이 되면 이 떨어질 때는 되려 좀 덩치가 큰 애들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조정기가 왔을 때는 되려 큰 평형으로 못 갔던 사람들이 그 큰 평형을 잡는 거거든요.
음,
예, 굳이 내가 조정기도 아닌데 큰 평형으로 가야 될까? 라고 하는 거고요. 그 30평으로 가시려고 하면 좀 버거우신 거잖아요. 그럼 그렇게 버겁게 되면 내가 상승 지역으로 옮겨갈 수 있는 것들이 자금이 안 되니까 자꾸 후퇴하게 되실 거라는 거예요. 아이가 아직까지는 태어나지 않아서 살림살이가 많지 않으셔도 될 테니 그냥 갖고 계시는 범위 내에서만 25평형대로 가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게 1순위, 근데 알아보다 보니 30평이 있어. 그러면 이제 그걸 2순위로 선택하면 어떠실까 해요. 네. 자, 명동은 기본적으로 집이 거의 없으니까 후보군에서 탈락시킬 거고요. 서울역에서 가까운 주변 쪽으로 아파트를 찾다 보면 인프라는 떨어지지만 금액이 좀 저렴한 곳들이 있어요. 용산이 있고 서울역이 같이 있다 보니까 그게 미래에 어찌 보면 개발 축이 되고 강북의 축이 될 수는 있어요. 호재가 조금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내가 메인으로부터 서브 지역이라서 상승 여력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광화문 혹은 시청 인근도 저는 후보 권역에 넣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신촌은 저는 조금 배제를 할게요. 예, 왜냐하면 신촌은 지금 아파트 위주로 보기에는 투자 포인트가 좀 약해요. 어떤 또 다른 상승 포인트가 있지는 않아요. 그러면 공덕은 어떠냐? 검토하셨던 공덕과 당산은 좀 비슷한 듯 달라요. 공덕은 기존에 이제 지하철이 4개나 지나가는 쿼드러플 역세권이라고 해서 왕십리하고 동일하게 막 상승을 했던 지역이고요. 지난 한 3년 동안 아주 급속도로 이 가격이 올랐던 지역이기 때문에 더 상승할 수 있을까라고 놓고 본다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볼륨이 조금 약한 거예요. 모든 호재와 실수요자들이 선택을 했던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미 가격이 반영이 많이 된 것이고요. 당산은 기존의 인프라가 조금 약해요. 생활 인프라가. 왜냐면 공장 지역들이 같이 막 있다 보니까 좀 아이 키우기에는 좀 그렇지 않을까요? 라는 그 인식이 강했는데요. 요즘 이 당산이 새롭게 떠오를 수 있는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 역세권 개발이라고 하는 걸 이번 정부가 계속 중점을 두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역세권 개발에 하나 더 붙는 게 바로 준공업 지역입니다. 근데 당산은 거의 80%가 준공업 지역이라고 해도 부족할 정도로 다 준공업 지역이죠. 이제 개발이 되면 거의 상업지와 같은 성격을 하기 때문에 가장 가까이 생각하시는 게 가산데이터 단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오픈 빌딩이 들어설 수 있는 지식형 산업센터가 들어가거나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가거나 상가로의 개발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신 이 아파트가 가격은 많이 오르기는 했으나 그 당산이라고 하는 지역이 타 지역에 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는 건 맞아요. 삼도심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기존의 강남, 그 다음에 광화문 시청이 있는 요거까지 넣고 마지막에 영등포 여의도예요. 근데 요것 중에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곳이 영등포인데 이 영등포가 개발이 계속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순서가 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예, 지금은 후보 권역으로 좀 넓게 상승 여력, 그다음 그 지역이 갖고 있는 호재, 그다음 그 아파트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인프라, 이 각각의 성격이 좀 다른 거를 다 후보 권역으로 놓고 그렇게 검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의 목표는 이제 아이를 기준으로 가는 거예요. 내가 버는 것보다 나가는 게 많아지거든요. 그때 어떻게 쓰시냐가 굉장히 중요한.